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몰카범 처벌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인터넷이 더욱 발전하면서 우리나라는 아이티 강국이 되었지만 이를 악용하여 저지르는 범죄 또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로 몰래카메라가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불법 촬영이죠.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고성능 촬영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유에스비나 생수병, 안경 등 마치 일상용품처럼 실제 모습을 숨긴 카메라들이 생겨나면서 더욱 심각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잠입수사나 범죄 수사를 위해 만들어진 용품들을 일반인들이 구매하면서 범죄에 악용하는 사례가 증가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감과 공포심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본죄는 성폭력 범죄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서 규율하고 있으며 제십사 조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나 그 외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의 신체를 그 대상자의 의사에 반해 촬영한 자를 처벌한다고 명시하고 있는데요. 죄가 성립할 경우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며 그 촬영물이나 복제물을 판매, 제공, 전시 등의 반포행위를 하는 것 역시 동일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촬영 당시에는 동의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후에 허락 없이 반포를 했다면 죄가 성립하게 됩니다. 그 촬영물을 소지, 구입, 저장 또는 시청하는 것 또한 범죄이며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법원에서는 이를 판단하기 위해 피해자와 동일한 성별, 연령대의 일반적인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것이 성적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가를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하며 본인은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고 할지라도 사회 통념상 그 정도가 아니라면 죄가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기에 대처 전략을 잘 마련하시길 바랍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